알아두면 쓸데많은 프랑스사 이야기.
나폴레옹의 사생활과 그의 연인 엘레오노르와 마리아. 난폭한 나폴레옹. 여러가지 비범한 모습과 신화적인 전설들이 내려오지만 사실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인간적으로서는 성격의 단점이 만만치 않았는데 고집이 세고 독선이 강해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기 싫어했습니다. 독단적으로 일처리를 하는 경향이 많았고 자신의 잘못과 실패는 무조건 덮으며 감추는데 급급했으면서도 부하들이 실패할 경우엔 매도해서 질책하고 몰락하게 하는 모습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잘것없는 시골 귀족 가문에 대한 콤플렉스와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 및 전쟁에 너무 많이 참여해서 주변에 나폴레옹을 지지하는 사람이 적었습니다. 여성 문제에서는 조제핀 드 보아르네와의 사랑으로 유명하지만 서로 성격이 만만치 않았던 데다 둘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나지 않자 결국 이혼한 뒤 오스트리아의 황녀인 마리 루이즈와 결혼했습니다. 나폴레옹과 조제핀은 묘하게 엇갈린 사이로 처음엔 나폴레옹이 조제핀을 거의 일방적으로 사랑했고 조제핀은 상황상 마지못해 넘어간 것에 가까웠습니다. 조제핀이 나폴레옹의 마음에 넘어가 열중하기 시작했을 때에는 나폴레옹 쪽에서 열정이 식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나폴레옹이 죽는 순간 마지막에 말한 단어가 조제핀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주변인들이 남긴 기록을 보아도 세속의 권력과 영화에 찌들기 이전에는 상당히 순수한 면이 있고 인간성도 털털하고 괜찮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실 어린 시절부터 일진 비슷한 면모가 있고 유럽 귀족들이 말한 것처럼 야만적인 해적 귀족스러운 모습들도 있어 당시에도 나폴레옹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실제로 나폴레옹 본인이 미화하도록 요청한 것들을 제외하면 주변인들의 기록에서 나폴레옹이 주변인들에게 폭력과 폭언을 일삼았다는 기록들이 상당히 많아 생각보다 평이 좋지 않습니다. 베르티에 원수가 나폴레옹의 무모한 전쟁에 반대하며 직언을 올렸을 때 그의 머리를 잡아다가 벽에 찍어버리거나 말단 병사에게 주먹질을 해서 코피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하인들에게도 폭력을 쓰기도 했고 말메종 궁전에서 번식기에 접어든 동물을 이유 없이 때려 죽이고는 말리는 조제핀에게 모욕을 주기도 했습니다. 여성들에게는 폭력은 덜 휘둘렀지만 역시 무례하게 대하며 물건처럼 여기는 성향이 있었는데 최후의 충신이었던 베르트랑의 회고록에서도 재미를 위해 그의 부인을 요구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는 베르트랑 앞에서도 그의 부인을 매춘부라고 비웃어 베르트랑을 모욕하기도 했으며 앙토마르키 같은 주변인들에게도 비슷한 조롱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조제핀과 헤어진 직후 한 배우와 일화가 있는데 나폴레옹이 당시 프랑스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던 프랑수아 조제프 탈마라는 연극 배우를 초청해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눌 정도로 좋아했습니다. 탈마는 로마 제국을 무대로 한 연극 브리타니쿠스에서 네로 역을 맡았고 이 공연을 나폴레옹이 관람하는데 하필 연극 내용 중 네로의 아내 옥타비아가 아이를 낳지 못해 쫓겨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나폴레옹은 이전부터 브리타니쿠스의 내용에 대해 매우 잘 알고 있었는데 이쯤 되면 극을 계속 진행할 경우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나폴레옹과 궁정 관계자들이 한 행동은 잠든 척하기였는데 나폴레옹 자신도 탈마의 행동이 비의도적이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 문제의 장면을 못 본 척 넘어간 것입니다. 재밌는 점은 나폴레옹의 친지들은 나폴레옹에게 도움은 안 되고 배신을 하거나 이용만 해먹었지만 피가 섞이지 않은 의부사들인 외젠과 딸인 오르탕스는 나폴레옹을 끝까지 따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나폴레옹은 친지들과는 사이가 그리 좋지 않았지만 외젠과 오르탕스를 친자식처럼 아꼈는데 혈연주의가 강했던 보나파르트 가문은 이 둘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제4차 대불동맹전 당시 베를린을 점령했을 때는 나름대로 훈훈한 일화도 남겼는데 베를린 총독 하츠펠트 대공이 간첩 혐의에 연루되었다는 편지를 입수한 나폴레옹이 하츠펠트 대공을 체포했습니다. 대공의 부인이 남편은 그런 일을 할 사람이 못 된다며 총살당할 처지가 된 남편의 구명을 호소하러 왔는데 나폴레옹이 그녀의 눈앞에 편지를 들이대자 부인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임신 중이었던 부인의 배를 보자 마음이 약해져 편지를 곁에 있는 난로에 던지며 아무 증거도 남아있지 않다고 그녀에게 넌지시 말했고 결국 하츠펠트 대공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나폴레옹 2세는 나폴레옹 1세의 유일한 적자이자 42세의 본본 늦둥이인데 개방적인 성생활을 즐겨 많은 자식을 낳았지만 두 번째 황후인 마리 루이즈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만 적자로 인정했습니다. 나폴레옹에게는 또 다른 아들이 두 명 있었지만 애인에게서 태어난 아들로 아버지의 작위를 물려받지 못했고 호적에 오르지도 못해 역사적으로 잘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폴레옹은 이 두 사생아를 자신의 아들로 인정했는데 그가 세인트 헬레나에서 죽기 얼마 전에 남긴 유언에서 그 둘을 언급하며 많은 유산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황제께서는 발레프스카 부인과의 사이에서 난 아들 알렉상드르에게 20만 프랑을 주면서 다른 사람, 특히 그의 의부사버지 발레프스키 백작으로부터 그의 이익을 보호하라고 당부하셨다.
황제께서는 미라가 소개한 여자인 드누엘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레옹에게 15만 프랑을 남기고 그의 보호자에게 맡긴 30만 파운드에서 나오는 소득으로 땅을 사주라고 하셨다. 베르트랑의 일기 중에서 1821년 4월 22일.
엘레오노르 드누엘. 나폴레옹은 동생 제롬 못지않은 바람둥이로 그의 수많은 애인 중 잘 알려져 있는 두 명의 애인이 있는데 첫째 애인이 엘레오노르 드누엘입니다. 엘레오노르는 프랑스의 한 재력 있는 중산층 가문에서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녀의 아버지가 집안에서 이름난 가정교사를 들여 좋은 교육을 받았으며 현숙하고 명망 있는 숙녀로 자라났습니다. 외모도 뛰어나서 여러 고위층 남성들의 주목을 받았는데 18세의 장프랑수아 르베로노라는 장교와 결혼했지만 그가 공금 유용 및 사기죄로 2년형을 선고받자 이혼하고 독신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나폴레옹의 눈에 들었는데 사실 그녀가 나폴레옹과 만날 수 있었던 계기는 나폴레옹의 여동생인 카롤린의 공으로 엘레오노르가 카롤린과 사적으로 친했던 사이였습니다. 그녀가 엘레오노르를 오라버니에게 소개시켜 주었고 나폴레옹은 그녀의 박식함과 외모에 반해 그녀와 결혼하려 했으나 조제핀과 결혼 중인 상태라 애인으로 삼았습니다. 엘레오노르는 나폴레옹의 애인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은 샤를 레옹으로 당시 애인의 자식은 아버지의 성을 따를 수 없어 어머니의 성을 따른 것입니다. 샤를 레옹은 어머니를 닮아 유식하고 아버지를 닮아 잘생겼으며 아버지의 작위를 잇지 못하는 대신 군인이 되어 장교를 역임하고 백작 작위를 받아 부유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샤를 레옹에게도 자식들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들은 군인이 되었고 나폴레옹 3세 시절 일어난 여러 전투에 참여했는데 그 와중에 모두 전사를 했지만 딸들은 자식을 많이 두어 지금도 자손이 살고 있답니다. 마리아 발레프스카. 나폴레옹의 둘째 애인은 마리아 발레프스카인데 마리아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폴란드의 귀족 가문 출신으로 어렸을 때부터 엘레오노르처럼 유복하게 자라났습니다. 그녀의 가정교사 중 한 명이 프레드리크 쇼팽의 아버지인 니콜라 쇼팽으로 그의 아버지가 젊은 시절에 폴란드에서 음악을 가르치며 생활하다 폴란드 여자를 만나 결혼해 낳은 아들이 쇼팽이었습니다. 폴란드에서 니콜라가 한창 음악가로서 생활할 때 가르쳤던 소녀가 바로 마리아였는데 폴란드는 당시 식민지나 다름이 없어 폴란드인들은 독립을 갈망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마리아도 그중 한 명이었는데 나폴레옹이 정복 전쟁을 할 때 폴란드의 군대를 이끌고 들어왔을 때 마리아가 사는 지역을 통과하다 우연히 눈이 마주쳤고 마음에 들어 마리아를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나폴레옹을 열렬히 환영하던 폴란드인들은 폴란드의 명운을 걸고 마리아를 나폴레옹에게 바치려 했지만 문제는 마리아가 이미 아들 안토니, 루돌프 바질리까지 있는 유부녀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발레프스카는 마리아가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성이 아니라 남편 발레프스키, 백작 아테나시우스의 성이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폴란드에 해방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인물인 나폴레옹을 환영하러 갔다가 눈이 마주쳤지만 설마 자신이 공녀로 나폴레옹에 바쳐지는 신세가 될지 몰랐고 수치스럽게 생각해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나폴레옹의 비위를 맞춰야 했던 폴란드인들은 물론 거물 유제프 안토니 포니아토프스키가 찾아와 애원하고 심지어 남편까지 무릎을 꿇고 제발 나폴레옹과 만나줄 것을 애원했습니다. 결국 주위의 압박에 견디지 못하고 마리아는 나폴레옹을 만나는데 나폴레옹은 강압적으로 그녀를 취했지만 그녀의 식견과 외모에 감탄했습니다. 그녀가 애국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그녀에게 자신이 유럽을 평정하면 폴란드를 독립국으로 만들어주겠다고 맹세하고 자신의 부하들과 폴란드 대중 앞에서도 그랬습니다. 마리아는 나폴레옹의 서약을 신뢰하여 그의 애인이 되었고 나폴레옹은 바르샤바 공국을 설립해주고 유제프 안토니 포니아토프스키를 자신과 동등하게 대해줌으로써 약속의 일부를 지켜주었습니다. 사진은 나폴레옹의 궁정화가 프랑수아 제라르가 그린 마리아 발레프스카의 초상인데 미인이 아닌 것 같지만 대단히 아름답게 그려진 다른 초상화들도 있어 제라르 화풍의 문제로 보입니다. 마리아는 나폴레옹의 아들인 알렉상드르 플로리앙 조제프를 낳았지만 이 아들도 어머니의 남편인 발레프스키 백작의 성을 따랐고 자신의 자기 이름인 콜로나 백작을 붙여 콜로나 발레프스키로 했습니다. 알렉상드르는 프랑스와 폴란드를 오고 가며 외교관을 역임했으며 프랑스 의회의 장도 역임했는데 그는 대를 이어 지금까지 그 후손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알렉상드르의 탄생은 나폴레옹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데 나폴레옹이 자신도 아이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자각했기 때문입니다. 나폴레옹은 조제핀과 사이에 아이가 없었는데 조제핀은 이미 두 아이의 엄마라 아이가 없는 이유가 자신의 문제라고 생각했고 엘레오노르가 아들을 낳았을 때도 자기 아들이 맞는지 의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잘 노는 스타일인 엘레오노르와 달리 마리아 발레프스카는 나폴레옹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헌신적이라는 것은 공인하는 사실이라 마리아의 아이가 친자식임은 의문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당시 나폴레옹은 자기 소생에게 제위를 물려주는 것을 거의 포기하고 조제핀의 딸인 오르탕스와 자기 동생 루이를 결혼시켜 두 사람의 소생에게 제위를 물려줄 생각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자 후계자를 낳을 결심에 조제핀과 이혼하고 유럽 왕실 가운데서 권위를 안겨줄 상대를 찾아 오스트리아의 마리 루이즈와 결혼하게 됩니다. 마리아의 남편 발레프스키 백작은 자신의 아내가 나폴레옹과 외도해서 낳은 알렉상드르를 자신의 아들로 입적했을 뿐 아니라 주위에도 자기 아들로 소개했고 죽을 때 상당한 유산도 물려주었답니다.
또한 알렉상드르 본인도 자신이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아들임을 치욕적으로 여겨 절대 인정하지 않았고 끝까지 발레프스키 백작의 아들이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1816년에 나폴레옹의 육촌인 필립 앙투안 도르나노와 재혼했는데 기병 장교 출신인 도르나노는 나폴레옹이 그녀를 데리고 다니던 4차 대불동맹 시절부터 알던 사이였습니다. 그는 예전부터 마리아를 사모하고 있었지만 주군이자 사촌의 연인에게 마음을 드러낼 수는 없어 지켜보기만 했지만 발레프스키 백작이 사망해 미망인이 되자 마리아에게 수차례 청혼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벨기에 리에주의 저택에서 회고록 등을 작성하며 살았는데 마리아는 아들 루돌프 오귀스트를 낳고 이듬해 신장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리아 발레프스카의 이야기는 문역들 역사 속의 사랑에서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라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재기를 꿈꿨으나 철저하게 패한 워털루 전투로 이어집니다.